보시다시피 세상에는 많은 러브스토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제게 오랫동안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청소년들의 러브스토이를 소개해 줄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틴 엘리라는 디즈니 채널에서 방송되었던 시트콤으로 이 시트콤에는 남녀 주인공인 오우틴과 엘리의 감동적인 러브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이 시트콤의 러브스토이만의 독특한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틴과 엘리는 서로 좋아하기 전까지 1년 동안 썸을 타게 되는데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오틴과 엘리의 서로 어색했던 사이에서 점점 나아지는 과정과 둘이 썸 타는 모습이 자세히 묘사되기 때문에 오틴 엘리는 더 흥미를 준다고 할수 있습니다. 오우틴과 엘리의 러브스토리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남녀 주인공의 실감나는 연기라고 할수 있는데요. 특히 선호를 바라보는 간절한 눈빛은 시청자들을 그 드라마에 빠져들게 만들곤 합니다. 오우틴 엘리는 5년 동안 4개의 시즌으로 방송되었던 시트콤물로 오우틴과 엘리 사이의 사랑은 성장할수록 더 깊어져만 가는데요. 오우틴과엘리는 여러 어려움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고 결국 사랑을 이뤄내기 때문에 더 감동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우틴은 유명 가수에 엘리는 작곡가로 이 둘은 음악 파트너인데요. 둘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아름다운 하모니는 시청자들이 그 노래 소리에 흉취하게 만들곤 합니다. 엘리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행복해지기 때문에 항상 기분이 좋아지곤 하는데요. 혹시 외로움을 느낀다면 오우틴과 엘리를 보면서 위로를 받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진정하고 감동적인 청소년들의 러브토인는 오우틴 엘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목소리> to win a million oh. ali i still love you i never stopped loving you <clears throat> Full of stars, guide me to where you are. Pinch me if I'm, I'm asleep. Asleep. Cause this feels like it's a, a dream. dream. We're, We're like two in a million, can't even begin to find, find where I found you. you. What are the chances? Magic we touch. We've got something special oh, on another level. Like, like it's just me and you know. in the room, because Something's something so brilliant is meant for just you I'm on the lens like I can just meet you with a room Yeah, yeah. Because something so brilliant It's meant for just to win a million Because something so brilliant It's meant for just to win a million Two in a minute.